티모시 샬라메는 다섯 살부터 티비 광고 아역 배우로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 앞에 서서 제품을 든 채 활짝 웃고 있어야만 하는 연기보다 축구가 재밌었죠. 열세 살에 축구 캠프에서 여섯 살부터 열 살까지의 소년들을 코치할 정도로 관심이 많았습니다. 축구 선수를 꿈꾸던 티모시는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다크나이트를 본 후 진로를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영화 속 히스 레저가 연기한 조커의 예측 불가능하고 대담한 모습에 감명받아 배우가 되기 위해 라구아디아 예술고등학교에 지원하죠. 뉴욕에 있는 라구아디아 예술고등학교는 매년 수천 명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중학교 성적과 학습 태도가 좋지 못했던 티모시는 불합격 통보를 받았죠. 그렇게 배우 꿈을 접을 뻔한 티모시 앞에 은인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은 바로 라구아디아 예술고등학교의 선생님 해리 쉬프만이었죠. 티모시의 오디션을 본 해리 쉬프만 선생은 일찍이 그의 재능을 알아봤습니다. 불합격 소식을 듣고 교장 선생님에게 득달같이 달려가 입학시키도록 설득했죠. 선생님 덕에 가까스로 입학한 티모시는 인기스타의 길을 척척 걸어갈 줄 알았으나 거대한 벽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벽의 정체는 동문 안셀 엘고트였죠. 티모시는 안셀 엘고트에게 학교 뮤지컬 주연 자리를 다 뺏기고 래퍼가 됩니다. Rap name 릴 티미팀으로 활동하며 학교의 광대가 되었죠. 릴 티미팀은 통계학 수업에서 다른 친구들이 레포트를 낼 때 Statistics라는 제목의 랩 영상을 제출했습니다. 그린 스크린 앞에서 랩을 한 후 선생님 얼굴을 합성하려고 했으나 귀찮음 때문에 허공에 손짓만 열심히 하는 랩 영상이 탄생했죠. 선생님은 티모시에게 D 플러스로 대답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티모시는 제이슨 라이트맨 감독의 맨 우먼 앤 칠드런으로 장편 영화 데뷔를 합니다. 이곳에서도 티모시는 안셀 엘고트에게 흠씬 두들겨 맞는 비중 없는 역할로 출연했죠. 그런 티모시에게 엄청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연기에 진심이 되게 해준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인터스텔라에 출연하게 된 것이죠. 인터스텔라는 가까운 미래 지구환경 악화로 전 세계가 식량난을 겪게 되자 인류가 살 새로운 행성을 찾아 떠나는 우주비행사의 모험을 담은 에스에프 영화입니다. 티모시는 주인공 쿠퍼의 아들 톰 역할을 맡았죠.
대망의 시사회 날 설레는 마음으로 영화를 보고 나온 티모시는 집에 도착해 한 시간 동안 울었습니다. 촬영을 할 때는 자신이 비중 있는 역할을 맡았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영화를 보니 대단한 착각이었던 것이죠. 인터스텔라가 개봉하면 배우로서 성공 가도를 달릴 줄 알았던 티모시는 연기에 전념하기 위해 대학도 그만둔 상태였습니다. 영화는 각종 시상식을 휩쓸며 주목받았지만 티모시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이후 마블의 스파이더맨 홈커밍, 팀버튼 감독의 미스 페레그린과 이상한 아이들의 집 등 흥행이 보증되는 대규모 예산 프랜차이즈 또는 유명 감독의 영화 오디션을 보기도 했지만 모두 탈락했습니다. 티모시는 점점 극장에 가는 것조차 힘들어졌죠. 오디션에서 떨어졌거나 오디션도 보지 못하고 또래 배우들이 출연하는 영화를 관람하는 것은 티모시에게 상처였습니다. 그런 티모시에게 돌파구를 열어준 건 다름 아닌 예술 영화였죠. 티모시는 에이전트의 소개로 한 감독을 만나게 됩니다. 감독은 티모시의 총명함을 한눈에 알아보고 조연 단역만 해온 배우를 오디션도 없이 자신의 영화 주인공으로 캐스팅했죠. 감독의 눈은 정확했습니다. 티모시는 영화가 개봉하자마자 일약 스타덤에 올랐죠. 무명 배우였던 티모시를 전 세계가 주목하는 배우로 만들어준 영화는 바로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의 콜미 바이 유어 네임입니다. 안드레 에치먼의 동명 소설을 원작으로 한 콜미 바이 유어 네임은 천구백팔십삼 년 이탈리아의 별장에서 가족과 함께 무료한 나날을 보내던 열일곱 소년 엘리오가 아버지의 보조연구원으로 찾아온 여름 손님 스물네 청년 올리버를 만나면서 펼쳐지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티모시는 첫사랑의 열병을 앓으며 내면의 혼란과 욕망, 정체성을 발견하는 소년 엘리오를 연기했죠. 콜미 바이 유어 네임은 엘리오와 올리버 사이의 관계를 섬세하게 그려내고 있어 티모시와 아미 해머 두 배우의 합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촬영 전까지 만난 적도 없었죠. 서먹하던 두 사람은 단 한 번의 리허설 날 생긴 특별한 일화로 인해 급속도로 친해집니다. 리허설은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이 무작위로 고른 장면으로 진행됐는데 대본을 펼쳐보니 엘리오와 올리버가 잔디밭을 구르며 애정행각을 하는 장면이었죠.
티모시와 아미 해머는 당황했지만 감독의 요청대로 리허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은 두 사람의 뚝딱거림을 감지하곤 진심으로 임하라고 지시했죠. 그렇게 티모시와 아미 해머는 영혼을 담아 잔디밭을 구르고 구르고 또 구르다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감독이 멈추라는 소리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 주변을 둘러보니 감독은 굴러다니는 둘만 놓고 가버린 뒤였습니다. 그 덕에 둘 사이에 감돌던 어색함은 완전히 사라졌죠. 이처럼 콜미 바이 유어 네임은 수위 높은 애정씬이 많아 배우에게 부담되는 작품입니다. 하지만 티모시에게는 전혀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날 모르니 잃을 게 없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대담하게 연기에 임했죠. 그 결과 티모시는 인생을 바꿀 명장면을 탄생시킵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오직 엘리오에게만 집중해 롱테이크로 진행되는데 티모시는 대사 없이 표정으로만 엘리오의 모든 감정을 담아냈죠. 이를 본 관객들은 여운에 젖어 엔딩 크레딧이 다 올라갈 때까지 쉽게 자리를 뜰 수 없었습니다. 영화 개봉 전까지만 해도 전 아역 배우로 소개되던 티모시는 단숨에 차세대 연기파 배우로 주목받기 시작하며 각종 시상식을 휩쓸었죠. 당시 스물두 살이었던 티모시는 오스카 남우주연상 후보에도 오르며 역사상 세 번째로 젊은 후보 기록을 세웠습니다. 같은 해 티모시는 그레타 거윅 감독의 레이디 버드에 출연해 연기 변신을 선보였죠. 레이디 버드는 자신을 레이디 버드라고 부르며 고향 캘리포니아 새크라멘토를 떠나 뉴요커가 되고 싶은 소녀 크리스틴의 성장기를 담은 영화입니다. 티모시는 크리스틴의 성장 발판이자 냉소적인 괴짜 카일 역을 맡았죠. 분량이 많은 캐릭터는 아니었으나 콜미바이 유어네임의 풋풋한 소년 엘리오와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폭넓은 연기력을 보여줬습니다. 티모시는 타이타닉으로 레오 매니아라는 신조어를 탄생시킨 시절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비교되며 샬라매니아를 결성시켰죠. 이후 티모시는 여러 주목작에 출연해 탄탄한 필모그래피를 쌓았고 마침내 대규모 프랜차이즈 영화 듄의 주인공 자리를 차지합니다. 듄은 천구백육십오 년 출간돼 스타워즈, 에이리언, 매트릭스 등에 영감을 주며 에스에프 소설 최다 판매량을 기록한 프랭크 허버트의 동명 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입니다. 컨택트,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로 에스에프 장르에서 실력을 입증한 드니 빌뇌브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죠. 듄은 성간여행 핵심 자원, 스파이스의 유일한 생산지, 사막행성 아라키스의 패권 전쟁에 휘말리는 아트레이데스 가문의 후계자 폴의 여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주인공인 폴 아트레이데스는 전 우주를 구원할 운명을 타고난 인물로 젊은 신체에 성숙한 영혼을 지닌 캐릭터죠. 티모시는 폴 아트레이데스 캐스팅 후보 목록에 이름을 올린 유일한 배우였습니다. 동안에 깊이 있는 눈빛, 카메라를 장악하는 폭발적인 카리스마를 보유하고 있어 폴 역할에 딱이었죠. 드니 빌뇌브 감독은 티모시를 캐스팅하지 못하면 듄 제작을 포기할 생각까지 했습니다. 티모시는 과거 드니 빌뇌브 감독의 프리즈너스 오디션을 보고 탈락했는데 드디어 감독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와 기쁘게 캐스팅을 수락했죠. 티모시는 원작의 명성에 대한 압박감과 초대형 에스에프 블록버스터에서 처음으로 주인공을 맡아 거대한 세계관에 묻힐지도 모른다는 대중의 우려 속에서 원작의 폴 아트레이데스를 스크린에 완벽히 구현해내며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드니 빌뇌브 감독은 그런 티모시를 보며 촬영 중 카메라 뒤에서 기쁨의 춤을 추고 있었죠. 드니 빌뇌브 감독은 듄을 삼 부작으로 완성시키고 싶어 했지만 이 편의 제작 여부도 불확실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도 듄은 전 세계적으로 사억 달러 이상의 흥행 수익 달성, 아카데미 열 개 부문 후보 및 여섯 개 부문 수상이라는 쾌거를 이루며 속편 제작을 확정지었죠. 듄 파트 투는 자신의 능력을 깨닫고 각성한 폴이 반란군과 손을 잡고 황제와 귀족 가문에 가하는 반격을 예고했습니다. 전편에서 소년이었던 폴이 남자로 또 리더로 성장하는 과정을 동시대에 볼 수 있음에 감사하며 극장에 가야 하는 저는 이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